라이카 TL2를 라이카 입문 카메라로 추천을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 바로 이 삼십오 밀리미터 Summilux TL 렌즈 때문입니다. 또는 이제 육십 밀리미터 아포 매크로 렌즈 두 가지 렌즈를 여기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 두 가지 렌즈를 마운트하는 순간 마치 얘가 라이카 엠텐으로 찍은 사진처럼 뛰어난 그런 결과물을 만들어 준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다른 렌즈, TL 렌즈군들도 다양하게 있는데요. 다른 TL 렌즈군들 같은 경우에 물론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 근본적으로 이제 독일에 생산된 렌즈가 아니고 일본에서 오이엠 방식으로 생산된 렌즈라고 들었고요. 그러, 그래서 그런지, 어, 그 결과물은 이 독일에 생산된 두 가지 TL 렌즈보다는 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M 렌즈를 마운트해서, 어, 이제 어댑터가 있는데요. 그 어댑터를 넣어서 이종교배로 M 렌즈를 마운트하면, 어, 그냥 정말 라이카 엠텐으로 사진 찍은 결과와 구별하, 구별하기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좋은 결과를 만들어 주기 때문에, 어, 라이카 입문 카메라로, 어, 충분히 추천을 드릴 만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그럼 라이카 C룩스나 D룩스는 어떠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걸로 이제 라이카를 입문하면 되지 않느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아, 물론 두 개의 카메라가 굉장히 저도 빌려서 한번 사용을 해봤고, 어, 생각보다, 그러니까 기대치가 제가 낮아서 그랬을런지 모르겠는데요. 생각보다 굉장히 좋은 결과를 만들어줘서 깜짝 놀랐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개의 카메라는 어, 그 독일에서 생산된 카메라가 아니고 일본 패나소닉에서 생산된, 어, 로고만, 어, 라이카 로고가 달려있는 그런 카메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결과물도 라이카 M 렌즈로 찍은 그런 결과물과는 상당히 좀 차이가 있는데요. 어, 어떤 부분에서 특별히 차이가 느껴지냐라고 하면 M 렌즈로 찍은 사진 같은 경우에는 중앙, 사진의 이제 중앙 부분뿐만 아니라 주변의 이제 모서리 부분까지 최대 개방했을 때 고르게 선명한 느낌이 드는 부분이 아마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원색, 이제 개인적인 느낌입니다만은 원색이 굉장히 선명하게 느껴진다? 그런 부분이 저는 라이카 M 렌즈에서 나오는 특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어, 이 삼십오 밀리미터 TL Summilux 같은 경우에도 그런 느낌을 잘 만들어주기 때문에, 어, 이제 라이카 입문 카메라로도 예산 면에서도 괜찮고, 그 다음에 카메라를 잘 조작하지 못하는 분들도 터치 에이에프나, 어, 터치해서 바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거나, 아니 그냥 화면을 보면서 스마트폰 사진 찍듯이 사진 찍는 면에서, 조작 면에서도 티엘투가 굉장히 유리한데, 거기다가, 어, 이 삼십오 룩스, 이제 TL 룩스를 사용해서 어, M 렌즈로 나, 만들 수 있는 그런 결과물까지 만들 수 있다고 하면 정말 이제 훌륭한 그런 상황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어떤 분들에게는 후면에 엘시디를 보면서 사진을 찍는 게 굉장히 편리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저 같은 사람, 어, 이미 수동 카메라에 익숙해져 있고 파인더를 보면서 어, 이제 사물을 바라보는 데 익숙한 분들에게는 또 후면에 엘시디를 보면서 사진을 찍는 게 상당히 불편합니다. 특히 이 셔터 스피드를 느리게 할 때는 후면에 엘시디를 보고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 팔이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죠. 이 상태에서 사진을 찍으면 이렇게 찍으면은 미세하게 팔이 왔다 갔다 하거나 아니면 셔터를 누를 때 이렇게 눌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반면에 만약에 어깨에 카메라를 이렇게 딱 가져대고 어, 파인더를 보면서 사진을 찍게 되면은 마치 총을 쏘듯이 딱 고정해서 사진을 찍을 수가 있는데요. 그런 면에서는 이 셔터 스피드가 느리더라도 파인더가 있을 경우에 흔들림이 없는 사진을 찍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근데 티엘 투는 손떨림 방지가 들어가 있지 않거든요. 셔터 스피드가 빠른 주광에서는 상관없겠지만 실내나 어두운 곳에서 사진을 찍는다고 하면 어, 셔터 스피드가 느린 상황에서는 이제 파인더가 없는 경우 굉장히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 여기 이제 어, Visoflex라고 부르는 녀석인데요. 이 Visoflex라고 부르는 녀석을 이쪽에 이제 마운트해서 이렇게 마운트해서 이렇게 하면 어, 그 눈을 가져다 대면은 Visoflex의 상위 매치 이브이에프가 이제 활성화되고 후면에 엘시디가 꺼지게 됩니다. 이렇게 눈을 가져다 대면 꺼지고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일반 뷰파인더가 있는 경우처럼 눈을 가져다 대면은 자동으로 이제 Visoflex 안을 바라보면서 사진을 찍을 수 있게 됩니다. 어, 이 Visoflex의 장점은 얘를 이렇게 틸트해서 원하는 대로 어, 볼 수 있는데요. 마치 그 비비안 마이어의 그 사진을 보면 롤라이플렉스를 가지고 이렇게 내려다보면서 사진을 찍는 경우가 있는데요. 내려다보면 사진 찍을 때의 장점은 어, 이제 뭐 street photography 같은 경우에 특히 이제 피사체가 사진을 이렇게 눈높이에서 갖다 대고 찍으면은 바로 사진 찍히는 걸 알 수 있는데, 이렇게 가져다 대면은 나를 찍는 건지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인 건지 잘 알 수 없기 때문에 좀 약간 스텔스 모드처럼 어, street photography 하는데 굉장히 유리한 경우도 있는데요. 뭐 그런 형태로 얘를 Visoflex를 활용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어, 라이카 TL2 이 카메라랑 그 다음에 라이카 CL, 이 두 개의 카메라가 뭐 어떤 차이가 있을까? 아니면 둘 중에 뭘 골라야 될까? 이런 질문을 던진다라고 하면 결과물에 있어서는 저는 거의 차이를 느끼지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도 선택 가이드는 명확합니다. 첫 번째, 이제 그 티엘 투는 파인더가 없죠. 그리고 이, 이 시원한 엘시디 스크린 때문에 이 사이즈가 좀 더 넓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씨엘이 조금 더 body 사이즈가 작은데요. 씨엘은 파인더가 내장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훨씬 더 작기 때문에 portable한 면에 있어서는 CL 쪽이 좀 더 유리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같은 렌즈를 마운트 하더라도 이 광량이 좀 부족해지거나 아니면은 경계면이 뚜렷하지 않은데 초점을 맞춘다라고 하면 이 티엘 투가 좀 더 느립니다. 씨엘이 아무래도 조금 더 뭐 완전히 큰 차이는 아닌데요. 좀 더 쾌적하게 에이에프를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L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빠르게 움직이는 어린이도 찍는데 크게 무리가 없는데요. 티엘 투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움직이는 어린이나 뭔가 순간적으로 지나가는 그런 동적인 피사체를 찍는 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았습니다. 물론 제가 지금 한 일주일 정도 사용해 보면서 뭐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요. 동일한 상황에서 반응이 느린 건, 어, 현저히 느껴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에이에프는 어, CL 쪽이 좀 더 유리한 것 같습니다. 가격 면에서 봤을 때는 티엘 투가 한 백여만 원 이상 저렴합니다. 새 거 기준으로 봤을 때. 그래서 네, 라이카를 한번 그래도, 어, sub body로 도전을 해보고 싶고, 어, 디지털, 그러니까 그 필름 body는 이미 나, 내가 뭐 라이카 M을 쓰고 있다, 이런 경우에는 어, 티엘 투로 뭐 정적인 사진 위주로 티엘 투로 디지털 사진을 활용해 보시는 거는 그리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좀 요약을 하면 티엘 투를 여러분들이 구매하시고자 한다라고 하면, 어, 그, 그리고 라이카 M body와 어, 비슷한 그런 퀄리티의 사진을 얻고 싶다라고 한다고 하면 저는 이제 삼오 룩스 또는, 어, 육십 밀리미터 아포 렌즈 정도를 구매, 같이 구매하셔서 사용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만약에 티엘 투를 이미 사용하고 계신데 그동안 파인더가 없어서 너무 불편했다고 하면 비조플렉스를 이렇게 마운트해서 씨엘처럼 그 파인더를 보면서 찍는 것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리뷰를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그동안 한 일주일간 그 티엘 투로 찍은 사진과 그 다음에 그 같은 삼오 룩스 렌즈를 마운트해서 이제 씨엘로 찍은 사진, 그렇게 해서, 어, 슬라이드로 사진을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